특히 암하고 관련해서는 아주 중요한 비타민이 되겠습니다. 우리 비타민 C가 암 환자들한테 주는 것은 우리가 대부분은 우리 환자분들이 생각할 때는 항산화 작용, 이걸 많이 생각을 하죠. 암에 있어서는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는 항산화 효과, 하나는 항암 효과, 이걸로 봐야 돼요. 그러면 일단은 항산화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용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도 돼요. 저용량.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환자분들이 집에서 이렇게 기능식품으로 먹을 때 보면 3g짜리를 보통 하루에 9g까지 먹어요. 어떤 경우는 12g까지 먹으라 하는데 대개 12g을 먹으면 설사를 합니다. 그래서 설사를 하게 되면 용량을 줄여야 돼요. 그래서 9g 내지 6g 정도 선에서 이렇게 맞춰지거든요. 그래서 9g이나 6g 먹어서 설사를 안 하면 나한테 적정량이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항산화 효과를 보기 위한 거고, 이제 항암 효과를 보기 위한 경우는 용량이 좀 다릅니다. 용량이 고용량으로 올라가는 거죠. 이 고용량으로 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그 혈중 농도가 400을 넘었을 경우에는 우리 세포 안에, 암세포 안에 비타민 C가 들어갔을 때 우리 이 비타민 C가 과산화수소를 만들거든요. 우리가 과산화수소를 만드는데 이 과산화수소를 카탈라제라는 효소에 의해서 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 암세포에는 카탈라제라는 효소가 별로 없어요. 정상세포에는 카탈라제가 있어가지고 물하고 산소를 해서 바꿔버리지만 암세포에서 카탈라제가 없기 때문에 과산화수소 자체가 독작용을 그대로 하는 거죠. 우리 여러분들 과산화수소라고 하면은 아마 좀 알 거예요. 우리가 피부 같은데 상처 같은데 나서 과산화수소 바르면은 거품이 올라오는 그런 소독약을 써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게 과산화수소거든요. 근데 우리 몸 안에 있는 과산화수소는 이게 독작용을 해요. 그런데 우리 정상세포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 게 카탈라제라는 효소가 있기 때문에. 근데 암세포는 없어요. 그래서 이때 카탈라제가 없어서 과산화수소가 세포를 죽이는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암세포를 죽이는 효과를 보는 거예요. 그러려면 대개 고용량을 써야 됩니다. 우리가 고용량이라고 하면은 우리 요즘에 많이 쓰는 것은 60g, 전에는 80g, 100g도 썼어요. 근데 최근에는 60g을 많이 쓰고 있고, 그리고 아마 이제 너무 고용량으로 가는데 불안해하는 부분에는 대개 이제 비타민 C를 많이 쓰면 결석이 생긴다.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상당히 우려를 하는데, 저희가 60g 정도에서는 크게 이것 때문에 결석까지 생기는 것을 실제적으로 보지는 못했고요. 그런데 이론상으로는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실제 상황에서는 크게 우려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비타민 C를 고용량으로 쓸 때는 G6PDH라는 우리 혈액 검사를 해서 어떤 그런 유전자, 유전병이 있는가 없는가 꼭 확인을 하고, G6PDH라는 효소가 많이 만들지 못하는 이런 경우에는 비타민 C를 투여를 했을 경우에 이 적혈구가 파괴돼서 소변이 벌겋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한번 미리 검사를 하시면은 큰 걱정은 아닐 거고, 이제 서양 사람은 효소가 부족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꼭 검사를 하지만 우리 동양 사람은 실제적으로 이 G6PDH 어떤 유전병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까지 딱 한 케이스밖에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주의하면서 고용량을 맞으시면 되고, 그래서 비타민 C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항산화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항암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 비타민 C가 이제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8시간 정도 되면은 몸에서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용량을 쓰면은 우리 이제 사람들이 처음에는 와, 너무 이렇게 많은 양을 쓰게 되면은 어떠느냐 그 걱정을 하는데, 비타민 C는 8시간 되면은 다 빠져나가 버리고, 경구제로 썼을 경우에 흡수율이 용량이 많을수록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 내 가지고 많이 먹게 되면 큰 도움이 안 됩니다. 나머지는 어때요? 나머지는 전부 다 그냥 대변으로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아주 많은 양을 썼을 경우에 보통 흡수율 되는 게 10분의 1밖에 흡수가 잘 안 돼요. 그리고 오히려 위장장애라든지 그 다음에 설사라든지 이런 부작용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비타민 B도 우리 암 치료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환자분들 전에 B콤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B콤이라고 하는 것은 비타민 B complex란 말이에요. 비타민 B가 종류가 여러 가지거든요. 우리가 B1, B2, B3, B5, 6, 그 다음에 7, 그 다음에 9, 12, 12번 이렇게 아주 다양해요. 그래서 이거를 각각으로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모아서 쓰거든요. 그러면 비타민 B는 이제 주 작용이 뭐냐? 이 중에서 보면은 가장 작용을 많이 하는 것은 에너지 대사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즉 미토콘드리아 안에서 우리가 에너지를 만드는 TCA 사이클이라는 에너지 만드는 과정이 있거든요. 이 과정에 부속으로 들어가는 게 바로 비타민 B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B는 크게 생각하면 에너지 만드는 발전소의 부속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비타민 B가 부족하게 되면 에너지를 잘 못 만들어요. 그런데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비타민 B 제품을 선택을 할 때 비율을 잘 보셔야 됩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부속이라고 했잖아요. 부속은 남아도 별 도움이 안 되고 부족해도 안 돼요.
적절히 맞아야 됩니다. 우리가 부족하면은 에너지 어느 한 곳인가는 제대로 그게 시스템이 안 돌아가잖아요. 또 남으면은 한쪽에 남아가고 쌓아둬야 되잖아요. 이거 처리하는 것도 문제거든요. 그래서 B콤을 하실 때는 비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비율을 맞춘 제품을 선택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비타민 B는 그 외에도 또 기능을 하는 게 유전자하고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 B6, 그 다음에 B9, B12, 여기 이거는 methionine cycle이라 해가지고요. 우리 유전자의 스위치가 되는 메칠기를 공급해주는 시스템에 관여를 해요. 그래서 이 비타민 B군이 조화가 잘 안 됐을 때는 유전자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유전자의 손상을 오든가 아니면 유전자의 어떤 스위치를 켜고 끄는 가운데 오작동이 되면 이게 암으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 B는 에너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 하나는 우리가 유전자의 어떤 변이가 오지 않도록 유전자를 안정을 시키고 정상적인 유전자가 발현이 될수록 되는 데 있어서 비타민 B가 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B는 아주 특히 암하고 관련해서는 아주 중요한 비타민이 되겠습니다.